회원 여러분, 요즘 말벌 때문에 고생하시죠? 자, 앞에다가, 소문 앞에다가 방지망 설치하신 분도 계실 것이고, 그물 치신 분도 계실 것이고, 또 유인액 갖다가 또 포획기 갖다가 설치하신 분도 계실 것이고, 말벌 잡아서 그거는 방법은 잡아도 잡아도 끝이 없습니다. 11월까지 가야 됩니다. 10월 말까지는 가야 돼요. 그럼 매일 봉장을 지켜야 되잖아요. 이 방법만 아시면 이렇게 해서 3일만 발라주세요. 이거 뒷다리 자르고, 이거 뒷다리 자르고, 똥구멍에다가 꿀을 약간 묻혀서 이쁘게 이렇게 발라서, 보이시죠? 이렇게 발라요. 이렇게 발라서. 자, 이거 분재입니다. 분재. 그래야지 안 흐르고 저절로 갑니다. 이렇게 발라야 돼. 자, 이렇게 붙였죠. 이렇게 이 방법으로. 자, 이렇게 묻혀서 한 3일만, 예를 들어서 내가 또 이거 전 화면에 말씀드렸기 1000마리가 온다면 3일만 발라보세요. 발라서 날르면 나중에는 1000마리가 50마리도 안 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보면 띄엄띄엄 보여요. 자, 근본적인 것을 해결해야 되죠. 말벌집을 녹여봅니다. 자, 앞에 화면에서 보셨죠? 그렇게 말벌집을 녹여버려요. 음아자로 실을 말려버려야죠. 자, 이렇게 하면 고생할 필요 없어요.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만 봉장 점검으로 들랑달랑 하면 돼요. 그냥 매미채 갖고 이리 가는 방법 저리 돌리고 또 유인액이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만들고 저렇게 만들고 필요가 없어요. 아주 간단한 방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응? 자, 말려볼까요? 쇼. 자, 날아갑니다. 이렇게. 가서 예를 들어서 저 말벌집 하나에 두 마리만 들어갔다 가면 그 말벌집은 일주일 후에는 완전 녹아버립니다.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방법으로, 자, 다시 한번 말벌 잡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방법으로 한번 해보십시오. 가장 좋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말벌을, 이거는 등검벌 말벌이에요. 이렇게 자, 잡아서 말벌이고 간에 없애고 자꾸 해봐야 계속 개체수만 늘어나요. 그리고 지금 이제 9월달 되면 진짜 이제 약이 찼습니다. 이제 아주 싸나와요. 이렇게 이쁘게 발라서, 자, 이렇게 분재 묻혀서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포장해. 너무 많이 묻히면 안 날아가니까요. 보세요. 자, 이거 날아가잖아요. 이렇게. 이 방법으로 아유 씨를 말려봅시다. 잘 보셨죠? 자, 3일만 발라보세요. 분명히 효과가 있을 겁니다. 그물 치고 앞에다가 방지망 설치하고, 방지망 설치해도 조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잡아 없애는 거예요. 말벌 집을 없애는 겁니다. 저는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만 봐요. 한번 잡으려고 하면, 찾으려고 하면 찾을 때도 힘들어요. 한 30분씩 기다릴 때도 있고 그래요. 응? 제가 여기에서 사무실에서 앉아 있는데, 자, 한번 봐보세요. 자, 이렇게 저기도 있고 저쪽 산 너머에도 있고, 제가 여기서 이렇게 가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방법으로 해서 말벌을 대처하고 있어요. 완전 잡아 죽입니다. 한번 사용해 보세요. 말벌 좀 따서 확인해 봤습니다. 이렇게 되네요. 이게 여왕벌입니다. 말벌. 여왕벌은 지금도 있네요. 이게 여왕벌이에요. 이게 여왕벌. 자, 이렇게 해보니까, 약 넣은데, 지금 제가 10일 넘었습니다. 이제 벌들이 이렇게 다 집들이 도태해야 되겠구만요. 있어봐, 이거. 자, 속에서 이렇게 죽고.
이거 바르니까, 보통 10일 되면 서서히 죽구만요. 서서히 죽으니까. 그리고 한번 발라서 볼리면요, 하루 뭐 한 20마리 정도 발라서 보면 그 다음날은 좀 상당히 줄어들어요. 자, 궁금하신 분 있으면 연락 주세요. 엄청 편합니다. 잘 보셨죠? 예? 10일 한 2주 정도 됐을 때 말벌집을 지금 이렇게 뜯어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자, 됐죠? 이렇게. 자, 말벌 이렇게 초토화시키는만요. 앞으로 다른 녀석들 다 죽었구나. <laughs> 도전해보세요, 회원님들.